한번 맛보세요.
감사합니다.
더 드릴게요.
어, 먹어봐.
치킨보다 더 맛있고 아주 안주에 최고야.
<laughs>
간식에는 최고.
맛있어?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반대문이 열립니다.
가자. 와, 야옹이 사람 안 피한다. 근데 야옹이가 자기 약간 귀찮은 것 같은데? <laughs> 왜 만졌는데 가만히 있어?
목줄 있다, 목줄.
아, 그러네. 주인 있나 보다.
어, 다 키우는 건가 봐.
어, 밥 챙겨주나 봐. 응, 귀여워. 오늘 평일이라 사람 별로 없으려나?
그랬으면 좋겠는데.
진짜 그랬으면 좋겠는데.
퇴근하고는 좀 그래도 오겠지.
어. 와, 엄청 넓어. 와.
어, 돗자리 파는데 여기 있다. 에야, 돗자리 육천 원이야.
육천 원?
어. 우와, 마라오뎅도 있네?
마라오뎅?
어.
마라오뎅은 별로 안 땡겨.
어, 마라오뎅은 별로 안 땡겨?
어차피 그때 마트에서 먹어본 그런 맛일 거 아니야.
아, 대파떡볶이 맛있겠다.
어, 케밥.
응, 케밥.
케밥 맛있겠다.
어, 케밥도 맛있겠다. 케밥 하나 먹을까?
케밥?
어, 어, 램으로.
케밥으로? 어. 그럼 케밥찜?
어, 케밥찜. 음, 여기는 환풍.
음.
와, 이것도 맛있겠다. 어,
음. 어.
여기도 맥주다.
맥주다. 아, 아까 아주머니들 마신 거 이거다.
첫집 라거?
<laughs> 오, 회오리 감자다.
어. 내 닭강정이야말로 진짜 치맥이지.
음.
어, 동전.
커피. 아, 이거 십 원 빵.
어. 동전빵이랑 에이드. 아, 맛살.
<laughs> 아, 아.
아, 어묵탕 이런 거.
마트표네. <laughs>
분리수거 좀도 중간중간 있고.
음, 분리수거존.
아, 마른 안주.
음. 나초.
마른 안주랑 피자 이런 건가 보다.
음. 여기도 닭강정 있다.
응, 닭강정집도 있고. 어, 이게 내가 하던 거.
오.
와, 와, 이거 기름 쪽쪽 빠지는 거 봐.
우와. <laughs>
와,
신기하네.
맛있는 냄새 난다.
오, 시식이 돼요?
자, 바베큐 아주 맛있어요.
<laughs>
오리예요, 오리?
오리 숯불이잖아. 저기서 숯에서 지금 막 금방 구워내는 거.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겠다.
오, 오.
어, 먹어봐.
치킨보다 더 맛있고 아주 안주에는 최고야.
<laughs>
간식에는 최고.
맛있어?
맛있다니까. 자, 한 마리 반 마리. 반 마리 만 오천 원. 한 마리 이만 팔천 원.
음.
한 마리도 되고 반 마리도 되고 아주 맛있어. 따끈한 거 금방 나온 거.
아, 맛있겠다.
그러면은 이거랑
어.
케밥.
케밥이랑
맥주 한 잔하고 케밥하고. 맥주 한 잔 척 하셔.
일단 찐콩.
저까지 갔다가 해.
음, 돌고 다시 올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안주는 최고니까.
<laughs>
어, 레인보우야.
오, 고로케.
어, 그렇게.
고로케가 고로케 맛있다며?
응, 초밥도 있다.
어, 탕후루도 있네.
응. 탕후루, 탕후루 맛.
음.
여기도 맥주.
어, 찡따오.
찡따오가 조금 더 비싸네.
그럼.
그치, 켈리는 국산이고. 응. 닭강정집이 많네.
뭐 하몽도 있어?
어?
내가 아는,
어.
내가 아는 그 하몽 아니겠지?
그 이렇게 썰어서 주는 거, 그치?
뭐야, 여기, 여기도 하몽인데? 뭐야, 다 똑같네?
그러네.
뭐야? 아니구나. 그냥,
아, 아, 여기는 홍게라면이네, 또.
어. 우와. 홍게라면.
음, 우동이랑 오징어 무침.
어. 우와.
어, 흑돼지 찰밥 맛있겠다.
오! <laughs> 아, 진짜요?
술안주 고기만 한 게 없습니다. 한번 맛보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더 드릴게요.
와, 매콤한 건가 본데?
우와.
맛있어요. 이게 제주 흑돼지라 가지고 맛이
자기야, 우와, 뭐, 어떡해.
음. 진짜 맛있어.
이거야?
음.
돌아가도 다시 술안주 고기만 한 게 없죠.
음,
이거 우리 지금 초이스한 게 다 고기인데? <laughs>
<laughs> 많이 드릴게요. 고기는 요거 제 요게 이제 베스트.
응,
야채 좀 더 해가지고 드릴게요.
어, 이거.
아, 예.
네.
응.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고기가 지금 세 개에서 보여.
이거 얼마, 얼마치?
요 만 오천 원, 그 보통 만 오천 원 한 삼백 그램 드리는데 오늘 오백 그램 드릴게요. 저 아직 사람 많이.
음. 아, 아니, 다양하게 먹고 싶은데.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다양하게 드세요.
음.
아, 이게 두 명이어가지고.
일단 돌면서 생각 좀 해볼게요, 사장님.
네.
<laughs>
맞아, 오리도 먹고 싶고.
음.
우와, 수제버거다.
어.
우와.
믹스 케밥으로 하나 주세요. 네.
판타스틱 페스티벌의 엠씨를 맡게 된 개그맨 한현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해 주셨어요. 저 뒤편까지 뒤돌아보지 마세요. 예.
그 앞에만 보세요. 앞에만. 예. 아무래도 오늘 평일인지라 아무래도 아직까지 지금 안 오신 분들이 좀 꽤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 양쪽을 보시게 되면 부스보다 사람이 적게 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그냥 여기 마음 편하게 즐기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섯 시부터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 사실 오늘이 맥주축제가 오 일차입니다. 오 일차고요. 자, 그래서 이제 주말에는 좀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이제 자, 그리고 오독하겠다 남자 한 분
네, 사러 왔어요. 반으로.
네, 반마리.
앉아 계십니다.
네네.
예.
예, 예.
혼자서만큼 맥주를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맥... 어, 여기가 좀 제일 비싸고 그 다음이 조금 비싸고 그렇게 이렇게
맞아. 맥주는 서비스를 주고 축제란 막 그래야지.
<laughs>
차등적으로 돼 있군요.
나도 그게 별로야, 불만이야.
아, 기왕이면 이게 부스가 이게 안 가려졌습니다.
뭐 샀어?
자, 전에는 제가 첫날
오리.
오리,
때, 첫날 때 그때
대박.
케밥.
다나카 왔었어요.
가자.
이거 두고 올까? 두고
다나카.
어, 그러자.
와서 맥주 사러 갈까?
다나카 왔었을 때 돗자리를 한 사십 개를 생각하고 마음껏 놀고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동갑이죠?
와,
아, 동갑 아니에요? 자, 한 명은 동갑이라고 끄덕거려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지금 올라갈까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재밌을 거니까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이야,
이야.
즐길 준비 됐어요?
맛있겠다.
야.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아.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세잔에, 세잔에 끝나버리네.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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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이거 뭐야?
돼지고기, 흑돼지.
흑돼지 샀어?
어.
One, two, one, two, three, go!
아, 이런 건 처음이라서. 어, 야경, 야경 너무 이뻐.
어, 진짜. 야경 맛집이네, 여기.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마 안녕하세요. 자, 비...
흑맥 에일.
자, 이따가 다시 올게요.
아, 흑맥이랑 에일?
어, 흑맥 에일.
자, 오.
오케이.
잡아 올린 참치처럼 팔팔해 내 세 번째 이름 Y Y K 빨간 버스 be right home 주머니에 여자미.
선물 좀 드렸고 두 번째 줄 선물 드렸잖아요. 네. 자, 한번. 자, 안녕하세요. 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다들 잘 즐기고 계세요? 네. 아, 우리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저도요.
어,
<laughs>
어, 난리 나네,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잘생겼다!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사람 지옥이야.
<laughs>
자,
못 받았어?
어.
아이, 까비.
어, 뭐야?
어, 내가 샀어.
팥죽 샀어?
어. 짜잔.
강아지 한번.
<laughs> 무서워. 무서워.
우리가 누구?
다이나믹 듀오!
우리가 누구?
다이나믹 듀오!
저기도 저기도 저 뒤에까지.
<laughs>
부천 성모병원으로 가실 분은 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좀 나와.
뚱땡이 됐어, 뚱땡이.
찍어서 좀 보내줘.
누가 관리해주나 봐.
끝.